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김천상무와 강원FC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천 대한민국 1부 1위 무패승패승입니다. 강원을 상대로도 상당히 강한 편입니다. 올 시즌 K리그에서 두 번을 만났는데 모두 승리를 거두면서 이전 2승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김천이 상당히 선수비와 후역습 성향에 강한 편이라서 공격적으로 나서는 강원을 카운터 치는 것에 집중하는 양상입니다. 지난 3대2 승리에서도 41%만 점유율을 가져가고도 승리를 기록한 바 있었습니다. 물론 강원이 먼저 골을 넣으면 정정용 감독도 승부수를 빠르게 띄워 생각보다는 난전이 될 가능성이 없지는 않겠습니다. 강원 대한민국 1부 3위 승패무승승입니다. 강원은 양민혁이 없어도 이상원 등 공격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선수들이 여전히 많은 편입니다. 문제라면 강원의 수비력, 특히 후반 집중력이 기복이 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올 시즌 전반 실점률은 두 경기 당 한 골에 미달하지만 후반 실점은 경기 당 한 골씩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압박을 상당히 강하게 거는 것을 선호하는 편이라서 강원의 에너지 레벨이 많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은 것은 사실이기도 합니다. 대체적으로 수비와 역습에 강한 김천이 강원을 잘 상대하는 편이었다는 것을 감안한 선택일 것입니다. 물론 강원이 공격적인 모습에서의 성과 이후에는 정정용 감독도 라인을 올리면서 꽤 난전 상황을 유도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 그래도 강원이 후반전에 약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은 명백할 듯합니다. 김천상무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전북현대와 광주FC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북 대한민국 1부 11위 무승패승패입니다. 대체로 광주를 상대로는 매우 강했던 팀입니다. 지난 5번의 대결에서 광주를 상대로 모두 승리를 거두는 등 광주의 천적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죠. 일단 전북이 공격적인 팀이라서 광주를 상대로 상성이 썩 좋지 못할 것 같지만 사실 전북은 광주를 상대로는 아주 조심스러운 운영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최근 4번의 대결에서도 수비적인 위기 자체는 있었지만 점유율이 50%를 넘은 매치는 하나도 없었고 결과도 전승으로 좋았습니다. 광주 대한민국 1부 7위 승패승승승입니다. 광주가 공격성이 뚜렷하지 않은 팀을 상대로 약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상대가 공격을 위해서 압박하는 것을 저격해서 빠르게 이어가는 것을 선호하기 때문이죠. 따라서 전북이 플랜 A인 주도하는 스타일을 버린 상황에서는 광주가 상당히 아쉬운 흐름을 이어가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전북이 하위 스플릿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꽤 조심스러운 운영을 한다면 전북의 수비적인 depth가 아쉽다는 것을 감안해도 광주가 고전할 여지는 있을 듯합니다. 전체적으로 광주를 상대하는 시점에서는 크게 전북이 무리한 운영을 하는 것 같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결국 수비 플러스 역습이라는 키워드에 약한 광주 입장에서는 상대가 끌려나오지 않아주는 현재 대진 자체가 달가운 상황은 아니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재 전북이 상당히 광주 상대로는 강세이기도 합니다. 전북현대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